여러분, 제가 단키비디 톨렛에 올린 이후로 단키비디 톨렛이 제 영상 중에서 좋아요 수가 제일 많아졌다고 그러고요. 456회. 그리고 심지어 옛날에 더 못 봤던 조회수보다 훨씬 300 조회수 넘게 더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도 한 명 더 늘었어요. 두 명 더 늘었고, 지금 19시간에 올린 것도, 자, 지금 8일 전에 올린 것도 8회인데, 지금 6일 전에 올렸는데 456회는 정말 엄청난 조회수죠. 지금 10만, 100만, 1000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게임 영상이 떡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배드워즈. <laughs> 배드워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배드워즈 하는 거 처음 보셨을 텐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냥, 아니야. 그냥 클래식 스쿼드로 가죠. 기다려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초보여가지고. 초보인데 저번에 우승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점프, 점프. 이게 뭐야, 이거 푸딩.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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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띠용, 띠용. 사요나라 먹고. 사요나라 해볼까, 나중에 여기. 사요나라 먹고 베이비. 뭐, 갑자기 추가돼. 오케이, 바로 매치 잡혔고요.
빠빠빠빠빠라라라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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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여러분, 제가 단키비디 톨렛에 올린 이후로 단키비디 톨렛이 제 영상 중에서 좋아요 수가 제일 많아졌다고 그러고요. 456회. 그리고 심지어 옛날에 더 못 봤던 조회수보다 훨씬 300 조회수 넘게 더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도 한 명 더 늘었어요. 두 명 더 늘었고, 지금  19시간에 올린 것도, 자, 지금  8일 전에 올린 것도 8회인데, 지금  6일 전에 올렸는데 456회는 정말 엄청난 조회수죠. 지금  10만, 100만, 1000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게임 영상이 떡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배드워즈. <laughs> 배드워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 배드워즈 하는 거 처음 보셨을 텐데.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냥, 아니야. 그냥 클래식 스쿼드로 가죠. 기다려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초보여가지고. 초보인데 저번에 우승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점프, 점프. 이게 뭐야, 이거 푸딩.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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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띠용, 띠용. 사요나라 먹고. 사요나라 해볼까, 나중에 여기. 사요나라 먹고, 베이비 . 뭐, 갑자기 추가돼. 오케이, 바로 매치 잡혔고요. 빠빠빠빠빠라라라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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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노가다를 해볼게요. 노가다는 아닌데 그냥 50개, 20개, 20개 그냥 돌검 사서 그냥 바로 가보십시다. 돌검도 괜찮아. 아, 석재블럭 쌓아놨네 이 사람들. 아, 양털이 더 있어야 되구나. 애들 쌓아놓은 줄 알아. 이 정도면 됐다 그냥. 하나 둘. 35개면 됐어. 충분히 됐어. 야, 캐지마! 철 캐지마. 철 필요 없어. 우리 사람을 죽이는 게 목표야. 어? 우리 살인마잖아. 너 쌓지마, 너 쌓지마, 쌓지마, 쌓지 말라고 했다. 아, 진짜 열받네. 나는 다이 하나 먹고, 3개 줬네. 저기서 사람들 싸우고 있으니까 무서우니까 일단 갈게요. <laughs> 무서우니까 일단 가. 여기 계속 블럭으로 막 좋은 블럭으로 쌓을 거거든? 애들이? 응. 응. 해보자. 아우, 너 얼굴 아닌데, 이거. 아씨. 아, 진짜. 아, 진짜! 69, 70. 됐다. 철검 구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한번 싸우러. 저기 사람들이, 주황팀이 있네. 주황, 오렌지 팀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가보죠. 자. 떨어지면 큰일 나. 파란 팀 일로 와. 응, 우리 두 명이야. 너 한 명이야. 일로 와. 일로 올 흐뜨. 안 오네. 무서워. 도망갈래. 무서워. 도망가. 힝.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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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일로 와. 다가야. 아! 응, 죽었어. 까불다가 뒤져버렸죠? 한번 게임 유튜버로 개떡상 해볼 겁니다. 안녕, 나무칼. 뭐야. 순간이동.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안 되는 것 같은데, 팀 성기. 오, 핑크팀이 파란팀 침대 부러뜨렸고요. 부시고 있고요. 네, 부셔, 부셔, 빨리 부셔, 파란팀 빨리. 부셔, 부셔, 부셔. 아, 빨리 파란팀 침대 부셔라. 일단 다가 잡고 올게요. 다이아몬드 가디언 잡고 올 테니까. 아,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근데 저거 다이아몬드 안 먹을게요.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 먹어버렸네. 제발 안 떨어져라. 제발! 제발! 오케이. 뭐 근데 하나 줬어? 으, 쓰레기 다. 다이아 먹어주고. 아이템 상자. Fireball, 아. 이거 사고. 좀 노가다를 좀 가만히 있어 볼게요. 시작. 자, 여러분 노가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박수 쳐주세요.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땡! 예이! 노가다 단으로 변신 완료! 바로 가봅시다. 자, 폭발 방지 빼라면 이거 사야 되거든? 요? 존댓말 써야 되나 아니면 반말 써야 돼? 애기들이 잼민이들. 저 몇 살이게요? 맞춰보세요. 어쩔 TV, 저쩔 TV, 안벌 TV, 양궁 TV 꼭 딱 봐도 잼민이일 것 같지만 잼민이 아닙니다. 저 어른이에요. 까불지 마세요. 딱 봐도 잼민이 같지만 저 어른이에요. 진짜로. 아, 나 진짜 유명한 유튜버 되고 싶. 아, 진짜 유명한 유튜버 되고 싶다. 저 사람 나한테 텔레파시 뭐. 필요 없어. 자, 5, 4, 3, 2, 1, 땡. 로봇, 뭐야, 철 100.
Fireball, 제가 진짜 fireball 진짜 좋아하거든요. Fireball로 그냥 다 박살내버렸어, 내가. 노란 팀이 이미 침략당한 모양이고요. 자, 파란 팀. 어디 부시니? 아! 죽고 싶나. 근데 부시러 온 거 아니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 해.